닌텐도 2025년 연말결산. 연말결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당신은 올해 닌텐도 스위치 2를 플레이하기 시작했군요. 신나게 즐기고 계신가요? 게임이 좀 부족했습니다. 당신은 올해 49게임 2293시간 플레이했어요. 열심히 했네. 당신이 가장 많이 플레이한 게임들입니다. 슈마메 1200시간, 제노크 131, 포켓몬 ZA 126. 역시 제노크다. 액션 장르가 당신이 가장 좋아하는 종류의 게임이에요. 액션 60%, RPG 15%, 1월 208시간, 2월이 좀 적었네요. 설날이 있어서 그런가? 231, 150, 134, 220, 212, 194, 200, 257, 163, 182. 1월 <laughs> 슈마메 110시간, 2월 슈마메 104시간, 3월 제노크 131시간, 4월 슈마메 115시간, 5월 슈마메 121시간, 6월 마카월 75시간, 7월 슈마메 103, 8월 114, 9월 94, 10월 107, 11월 92. 뭐야, 이때쯤에 ZA 나왔는데 ZA도 안 되는군요. 12월 97시간. 열심히 했네요. 자, 이제 결정의 시간입니다. 2025년 가장 좋았다고 생각하는 게임은 무엇인가요? 슈마메는 뭐 매년 하던 거니까 제노크였다. 올해도 제노크 신작이 나오면 좋겠네요. 제노블. 2026년에도 잘 부탁드려요. Thank you for playing.